서싱트 코인 홀더님들 반갑습니다. 이 서싱트 코인이 어제 이렇게 강한 시세가 나오고 윗꼬리와 함께 오늘은 마이너스 약 일 퍼센트 하락을 나타내주고 있는데요. 지금 가격대에서 우리가 매수를 하는 것도 좋지만 제가 확실하게 여러분들에게 점을 공유하면서 이 수익 볼 수 있는 기회를 만들려고 하는데 오늘 영상 너무 중요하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저와 함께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기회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어제도 이 서싱트 코인 여러분들에게 충분한 매수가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제가 십오 분봉을 보여드릴게요. 십오 분봉을 봤을 때 여기 구간 보이시죠? 이 구간의 손절가를 기준으로 가격 자체가 크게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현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마이너스 약 오 퍼센트는 열고 우리가 끌고 나가도 되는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라면 영상이 남아있겠죠? 보시면 제가 어제 팔월 십일일 영상을 촬영을 했고 서싱트 코인 지금 자리 세력들이 크게 버티고 있다. 현재 추가 파동이 남았기 때문에 이런 시세를 우리가 같이 함께 끌고 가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확실하게 중요 매물대에서 지지가 나와줬고 다시 한 번 더 거래량이 붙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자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로 인해 어떻게 됐죠? 확실하게 시세가 나오고 저희는 여기 구간에서 세력들이 서서히 매도 신호를 나타낸 걸 보고 여러분들에게 이 매도 타점까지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수익 볼 수 있는 전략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가격대에서도 충분한 가능성은 있지만 제일 중요한 구간 여기 라인 보이시죠? 여기 구간 지속적으로 돌파하지 못했고 돌파하기 직전에도 매물대를 만들면서 파동이 나왔다고 볼 수가 있는데 여기 구간에서 확실하게 지시가 나오고 다시 한번 더 추세 자체를 돌파할 수 있을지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전략을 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코인 시장 너무 어렵고 답답하시죠? 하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사공구 공사삼팔로 여러분들이 저와 수익을 보고 부자가 되자라는 의미에서 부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정확한 타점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타점 받고 함께 수익 쌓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코인 시장 순환매가 굉장히 빨라요. 우리가 이 세력들의 속셈을 확실하게 아셔야 되는데 이런 타점들을 함께 이 복리로 함께 수익을 쌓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중요한 내용 한 가지 말씀해 드리자면 현재 여러분들이 늦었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 전혀 늦지 않았습니다. 제가 칠월 초에도 연락 주신 구독자분들에게 브리핑 안내 도와드렸고 칠월 십사일에도 지금 너무 늦은 건 아니겠죠? 저랑 함께 부자 되고 싶어서 부자라고 연락을 주셨는데 제가 봉크코인 매수 가격 추천드리고 보시는 것처럼 영 점 영 삼백육십팔 원에서 매수 신호 나가고 그리고 영 점 영오십오 원에서 매도 신호 나가며 수익률 약 오십 퍼센트를 달성을 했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이 타점이 정말 중요한 이유가 우리가 매도 가격 정확하게 타겟을 하면서 수익률을 달성했지만 그 다음 이렇게 음봉이 나오면서 조정 자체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래서 정확한 타점이 들어가야 된다고 볼 수가 있고요. 이 리플코인 같은 경우도 칠월 이십이일에 세력들의 지갑에서 일조 금액이 유출됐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리플코인 전부 다 매도 신호 보내드렸는데요. 이때 당시 가격이 사천칠백육십사 원이었습니다. 보시면 현재 가격이 어떻죠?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가량 하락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여러분들이 절 통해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절 통해서 정확한 타점을 받고 리스크도 피하고 수익도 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칠월 이십삼일에도 사라 에이아이 코인 촬영을 하면서 이때 당시 가격 백사십이 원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백오십 원에서 우선 함께 매도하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칠월 십구일부터 사라 에이아이 함께 모아갔었고 칠월 이십삼일 날 서서히 매도 가격 도달했지만, 여기서 저는 여러분들이 제 가족이라고 생각을 하고 지속적으로 연락을 드리며 추가적으로 이 매도 가격도 수정해 드렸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에이아이 호재로 인해 가격 자체가 급등을 하고 있었고 저희는 백팔십 원, 이백 원까지 함께 끌고 나갔었죠. 칠월 이십삼일 날 저녁에 연락 주신 분들도 모두 다 브리핑을 받고 함께 수익을 냈습니다. 그 이후에 어떻게 됐죠? 바로 이렇게 급락이 나오면서 제 구독자 여러분들은 이런 리스크 자체를 피했다고 볼 수가 있고, 우리가 이렇게 정확한 타점을 통해서 함께 수익을 내셔야 된다고 볼 수 있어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타점 안내 도와드릴 수 있던 비결이, 저는 현재 세력들과 고래들의 지갑을 지속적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현재 세력들이 어떤 포지션을 갖고 있는지, 또 어떤 알트코인들을 매수하는지 여러분들에게 분석하여 이렇게 알림 서비스를 진행해 드리고 있고, 우리가 이렇게 몇백억에서 수천억까지 투자를 진행하는 이 고래들의 지갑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타점 브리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저와 함께 수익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무료 브리핑 참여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 여러분들이 꼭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인 공일공 칠사공구 공사삼팔로 여러분들이 와 하반기에 부자 되시라고 부자 아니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코인 종목 저한테 문자 발송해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타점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제 개인 번호로 연락을 주셔야 제가 여러분들에게 타점 안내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꼭 참고해 주시고, 이 기회는 우리가 빨리 행동을 해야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저 편하게 저에게 연락 남겨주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제가 분석해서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는 이 브리핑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저희가 칠월 달에 단 하루 만에 가장 큰 수익을 낸 이 하이퍼레인을 좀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하이퍼레인도 제가 연락주신 구독자분들에게 하이퍼레인 매수 신호 알림을 드렸습니다. 당시 상장이 됐는데 세력들이 강하게 매수를 하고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브리핑을 드렸고, 제가 이 상장 코인이기 때문에 매도가 오십에서 팔십 퍼센트 목표로 실시간으로 타점 안내 도와드렸죠. 보시면 여섯 시 십삼 분에 여러분들에게 매수 알림 드렸고, 열 시 십삼 분에 일 차 매도 가격 육백사 원에서 매도 알림 드리고, 열 시 삼십칠 분에 팔백 원에 전부 다 매도 신호를 보내드리며 수익률 약 백육십 퍼센트를 달성했습니다. 이 구독자분이 이렇게 처음에 믿기지 않았는데 하루 만에 이 수익률이라니 정말 감사합니다 라고 연락을 주셨죠. 하이퍼레인 저도 세력들이 매수하는 걸 보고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수를 했는데요. 여기서 매수를 하고 팔백 원에 전부 다 매도를 진행하면서 백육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달성했습니다. 이렇게 코인 시장은 늘 기회가 열려있기 때문에 이런 기회를 저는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붙잡고 싶고, 제가 이렇게 문자 서비스를 진행하다가 저와 지속적으로 소통하고 싶은 분들이 많이들 계셔서 제가 이 소통방도 현재 개최했습니다. 저희 소통방 수익률을 보시면 세이코인, 수익, 퍼치펭귄, 폴리메시 등 다양한 알통 코인들 꾸준하게 수익을 내고 있고, 최근에도 이렇게 아크코인 수익 내면서 많은 구독자분들이 저에게 수익 인증 남겨주세요. 제가 이렇게 수익 인증 남겨주시면 저 또한 너무 기쁘고, 저는 이 구독자 여러분들이 크게 수익을 볼 때마다 더 큰 행복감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타점 안내 도와드리는 이유는 현재 기회가 크게 열린 시장이기 때문에 제가 이 세력들을 분석해서 매수 타점이 왔을 때 함께 매수하고 매도하고 이러면서 제 유튜브 채널이 크게 키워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가 이렇게 타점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저와 함께 기회 꽉 붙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서싱트 코인도 그런 타점이 왔을 때 제가 여러분들 곁에 행운의 파트너로 있으니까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사공구 공사삼팔로 여러분들 부자 두 글자 남겨주시고, 제가 아무도 알려주지 않은 중요한 꿀팁도 한 가지 말씀해드리자면, 우리가 이 알트코인을 매수할 때 차트를 잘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수많은 정보 싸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사이트는 김프가라는 사이트인데요. 여기 김프를 보시면 마이너스인 모습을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죠. 즉 이 말은 역프라는 이야기인데요. 한국인들의 이 코인 투자 심리가 아직은 크게 낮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런 코인 가격은 누가 상승시켰을까요? 바로 해외 투자자들의 강한 매수세로 코인 가격 자체가 이렇게 상승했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 김프가 양수로 전환이 됐을 때 때는 시장이 가열됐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투자를 조심해야 된다고 볼 수가 있고, 또 제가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정보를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현재 보여드리는 차트는 이제 토탈 쓰리라는 차트입니다. 이 토탈 쓰리 차트는 처음 듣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 현재 제가 보고 있는 저항 구간까지 도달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조심해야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자면 토탈 쓰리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제외한 나머지 암호화폐들의 시가총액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즉 이렇게 상승을 해야 알트코인들의 펌핑 순환매가 시작된다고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지금 시점은 저항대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섣부른 매수보다는 저와 함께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하고 매집 중인 코인들을 적극 공략해서 수익 자체를 지속적으로 쌓아야 된다고 볼 수 있어요. 즉 정확한 타점이 필요하다라는 건데 제가 그 타점을 여러분들 곁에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우리가 타점 받으면서 함께 수익 내고 싶은 분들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사공구 공사삼팔로 여러분들이 부자 아니면 갖고 있는 코인 종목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제가 정확한 타점 짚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문자 보내기 어려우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구글폼이 있는데요. 이 구글폼을 여러분들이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여러 가지 기타 사항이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뉴스를 받으며 제가 아까 보여드린 이 무료 텔레그램 방 함께 입장하고 싶은 분들 여기 클릭해 주시면 되고, 현재 투자에 있어 고민이 많으실 수밖에 없는데 고민이 되시는 분들 무료 십 분 투자 상담 진행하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꼭 참고해 주세요. 여기서 선택사항을 고르시면 되고 연락받으실 전화번호 여기다 남겨주셔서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러분들 정말 잘 따라오셨고 제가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